안녕하세요. 오카리나 부는 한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6번째 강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춤 앨범에 있는 일파만파란 노래입니다. 자, 이 일파만파는 곡 자체가 좀 역동적이고 이렇게 기운찬 노래인데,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호흡을 좀 주의해서 해야겠죠. 어떻게 하면은 호흡 안에 기운찬 에너지를 실을 수 있느냐, 또 어떻게 하면은 소리를 끊어질 때 딱 끊어지고 풀어줄 때 풀어지면서 그거를 강약 조절을 할 수 있냐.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일파만파 처음 부분을 한번 시작해 보면은 노래가 따단 따단 따다다단 딴 따단 따다단 따단 따다다단 따다단 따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일파만파의 모든 음들은 다 single tonguing으로 연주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single tonguing이면은 투투투투투투 이렇게 이제 연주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 하나하나를 다 투투 투투 투투투투투 투투투 이렇게 이제 single tonguing으로 연주를 하는데, 보면은 두두 두두 앞소리는 약간 길게 끌고 뒷소리를 딱 짧게 잡아줘요. 두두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올라가는 부분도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툭 하고 잡아주는데, 이 뒷소리를 잡을 때는 투에다가 시옷 받침 약간 툭 발음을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툭 이렇게 딱 간결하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소리가 좀 이렇게 기운이 차고 뭔가 끝 맺음이 확실해지면서 소리들이 좀 더 꿈틀꿈틀하게 되지, 만약에 끝 맺음을 안 하시고 그냥 연주를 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은 좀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두 두두 이렇게 나오는 뒷소리들을 다 딱 간결하게 툭 해서 잡아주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파만파 앞부분인데, 보면은 뒤에 소리를 다 제가 툭 툭 이렇게 짧게 잡은 거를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두 두두 두두두두 이렇게 올라갈 때 이 올라가는 음들을 그냥 똑같은 힘으로 투투투 이렇게 연주하지 마시고 크레센도, 점점 세게 주는 이제 효과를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두두두두 이렇게 음들이 점점 차오르게, 그래서 끝에 가서 땅 하고 펼칠 수 있도록 앞에서 살짝 여리게 출발을 하는 겁니다. 두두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강약을 여러분들이 호흡을 통해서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이제 긴 소리가 이어지는데, 이 긴 소리 이어질 때는 음 이탈하지 않게 음정에 신경 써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음반에서는 두 이렇게 낮은 소리로 쫙 끝냈는데, 뭐 공연 때 연주를 할 때는 끝에 가서 두룻 하고 이렇게 옥타브로 뭔가 효과음을 주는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그 효과음을 주게 된다면은 낮은 레에서 높은 레로 한 번에 슬라를 해주면서 혀를 훗 이렇게 살짝 굴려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아파트 반복이죠. 똑같은 이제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제 그 한 번 반복이 끝나면은 이제 중간 파트로 넘어가는데, 중간 파트가 이런 이제 부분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할 때 따다다다다다단 올라가잖아요. 처음부터 따다다다 이렇게 세게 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살짝 여리게 따다다다다다 마치 계단을 한 스텝 한 스텝 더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따다다다다다다 한번 짧게 탁 멈춰주고 따따다 이렇게 뒷소리를 쫙 펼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까지 힘을 약간 이렇게 살짝 모아놨다가 뒤에서 쫙 펼쳐준다는 느낌으로 따다다다다다다 따다 이렇게 쫙 펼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도 마찬가지로 single tonguing으로 하나하나씩 투투투투투투두두두두 두두 뒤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로 툭 짧게 잡아주고 두두 뒷소리를 쫙 펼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마치 우리가 정상에서 야호 하면서 다 털어놓듯이 뒷소리의 임팩트를 쫙 주는 겁니다. 자, 이 중간 파트 제가 한번 연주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부분도 두두두두두두 올라갈 때 천천히 여리게 시작을 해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잡아주고 따다다다 따따 따따 요 음을 짧게 강렬하게 따따따 이렇게 끊어주세요. 두두두두 뚜 두두 뒤에 가서 소리를 쫙 잡아주세요. 두 이렇게 뭔가 흘리지 마시고 두 해서 딱 잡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다시 처음 했던 파트를 돌아오게 되죠. 자, 이제 여기까지인데 제일 마지막에 뚜 이렇게 소리가 살며시 변하잖아요. 도에서 이제 레로 변하는 순간인데 거기를 손가락을 이 뒷 엄지손가락을 그냥 한 번에 휙 띄지 마시고 옆으로 이렇게 살살 밀어주면서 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소리가 그냥 뛸 때는 당연히 이렇게 음이 한 번에 확 변하는데 옆으로 이렇게 살살 밀어주면서 천천히 뛰게 되면은 이 음이 샥 연결돼 가지고 변하는 느낌이 나니까 훨씬 더 뭔가 맛깔스러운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부분은 뚜 엄지손가락에서 옆으로 살며시 밀어주면서 뚜 이렇게 음이 샥 연결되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간주가 나오고 간주가 끝난 다음에는 다시 한번 B파트가 시작이 되는데 B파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부분에 이제 차고 올라가는 부분에는 여리게 시작해서 따다다다다다단 따단 이렇게 뒷소리를 쫙 펼쳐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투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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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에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손가락이 이 호흡하고 정확히 싱크가 맞아야지 그 음들이 예쁜 음들이 나고 어지러운 음들이 안 나지, 간혹 거기를 투투투랑 손가락 싱크가 잘 안 맞으면은 이렇게 음들이 요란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음 한 음 손가락하고 투투투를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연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박자를 조금 천천히 하셔서 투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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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습을 먼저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여기까지가 두 번째 B파트인데, 보시면은 제가 다 두두두두두 올라갈 때는 호흡을 조금 여리게 시작해서 한 거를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고, 또 이제 마지막 부분 두따따 두따따 딴 딴 딴 할 때도 마찬가지로 딴 딴 앞에서 연주했던 것처럼 짧고 강렬하게 투 투 투 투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바이브레이션을 조금 더 약간 동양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그 보통 바이브레이션 할 때 우리가 투 이렇게 약간 일정한 음에서 놀게 되는데, 뒷소리를 일부러 호흡을 좀 뚝 떨어뜨려서 투 이렇게 한번 많이 떨어뜨려 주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바이브레이션 속도를 높여서 투 이런 효과를 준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뚜 이런 식으로 효과를 준 거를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 따단 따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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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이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따단 첫 소리 짧고 강렬하게 투두 투두 투투두 투투두 투두 딱 잡아주시고 투투투투투투투투 올라가는데도 처음부터 투투투투투 세게 가는 게 아니라 여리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해서 끝소리까지 쫙 끌고 가시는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해놓고 뚜 이렇게 놀아준 다음에 마지막 이제 박자와 함께 빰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일파만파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모든 소리를 싱글 tonguing 투투투투 이렇게 연주를 하되 뒷소리 두둣 두둣 이렇게 뒷소리에 나오는 부분을 툭 음들을 짧게 끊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두두두두두 이렇게 소리가 올라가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중간 부분에 올라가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약간 여리게 시작해서 점점 고조가 되게끔 감정을 호흡을 통해서 실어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긴 소리 호흡 같은 경우에 이제 바이브레이션을 뚜 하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투 이렇게 격차를 좀 많이 줘서 떨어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간주가 나오기 전에 음을 한번 뚜 이렇게 끌고 올라갈 때는 운지를 한 번에 뛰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옆으로 밀면서 구멍을 서서히 이렇게 딱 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뚜 이런 효과가 나겠죠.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알려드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응용하셔서 일파만파 연주해 보시면은 아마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연주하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